안녕하세요. 성의학TV 홍은표 원장입니다. 오늘은 케겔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을 방문하는 고객분들께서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케겔 운동을 하면은 질성형 수술을 받지 않아도 됩니까? 라는 것입니다. 과연 케겔 운동만으로도 질근육을 예전에 젊을 때 구조만큼 되돌릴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물론 케겔 운동을 하시는 분이 하시지 않는 분보다가 조금 더 좋을 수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출산과 노화로 인해 넓어진 질 구조가 케겔 운동만으로 좁혀지지는 않습니다. 케겔 운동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어디를 어떻게 조이고 힘을 줘야 할지 모르겠고 꾸준히 하고 있지만 효과가 없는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질근육은 어, 일상생활에 쓰이는 근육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어, 근육들에 비해서 운동 효과가 매우 적은 부위에 속하기도 합니다. 나는 운, 어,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어서 질이 늘어나지 않았을 거야 라고 하시지만 막상 내진을 해보면은 늘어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 자체가 해로운 것은 결코 아닙니다. 케겔 운동은 근육의 힘을 어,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어, 늘어난 질 구조 자체를 어, 바꾸어주지는 못합니다. 그렇기에 제일 어, 효과적인 것은 어, 질 성형 수술을 해서 어, 넓어진 질 구조를 좁, 좁은 구조로 어, 바꾸어 준 후에 케겔 운동을 병행해서 근육의 힘을 길러주는 것이 최상입니다. 그럼 음, 수술을 병행해야 하는 이유가 어, 무엇일까요? 어, 바로 핵심 세 가지 근육 때문입니다. 케겔 운동은 주로 질 근육에만 힘이 가해지지만 질성형 수술은 질 근육뿐만 아니라 질 근육을 감싸고 있는 근막이나 그리고 어, 골반 기저근까지 젊었을 때 구조로 어, 복원해 드리기 때문입니다. 케겔 운동을 매일같이 하기에는 힘이 들고 하셔도 방법을 몰라서 제대로 하지 못해 어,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케겔 운동은 약간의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효과를 볼 수는 없습니다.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원하신다면 질성형 수술을 하고 나서 케겔 운동을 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저희 탑 여성의원의 트리플 코어 질성형 수술은 질 근육뿐만 아니라 질 주변의 근육들과 골반 기저 근육을 함께 복원해 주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장해 드릴 것입니다. 저는 질 성형수술과 소음순 성형수술을 이십 년 이상 시술해 오고 있습니다. 질 성형수술에 대한 궁금증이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병원으로 연락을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상담에서 수술까지 만족스러운 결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